전주 역사박물관은 이제 2002년에 개관을 했는데요. 처음 출발할 때는 동학농민혁명 어떤 전문 박물관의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었죠. 일종의 동학박물관이었는데, 그 정읍에 이제 동학 기념관이 쓰면서 그러면서 이제 바꿨죠. 지역사 박물관으로. 2005년부터는 전주 지역사 도시박물관으로 자리를 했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지금 이제 박물관에 오게 돼서 지금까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여기는 그러니까 전주의 어떤 역사 문화를 담은 그것들을 이제 보존하고 연구하고, 그래서 시민들에게 좀 보여주고 그런 역할을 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전주 역사 문화의 마지막 보루와 같은 존재, 그런 기능을 해야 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요즘은 역사박물관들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죠. 지금 많이 있고, 전북 지역만 해도 벌써 몇 개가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 도시의 역사를 담은 그런 박물관으로 그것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아마 앞으로는 뭐 동네마다, 그러니까 시군마다 자리를 할 겁니다. 지금도 많이 있고, 그 동학농민혁명 관련은 사실 거기가 전주의 근현대사가 돼야 하는데, 아직 여건이 좀 되지 못한 점도 있고, 또 동학농민혁명 자체가 또 전주를 대표하는 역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동학 4층의 동학농민혁명실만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이전의 어떤 흔적이 남아있는 그런 전시실이라고 봐야죠. 해마다 우리가 지금 제가 온 뒤에 개관 기념으로 두 가지를 같이 합니다. 특별 전시하고 그 다음에 학술대회하고, 그러니까 이제 전주학 학술대회. 그래서 올해는 학술대회가 벌써 20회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해는 두 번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개관 기념 때는 꼭 합니다. 그래서 전시회를 이제 오픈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전주학 학술대회로, 그러니까 올해의 경우에는 이제 특별전으로서는 조선시대 과거제도를 특별전으로 이렇게 자리했고, 그다음에 학술대회는 전주의 근대 부분을 주제로 해서 학술대회를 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하는 형태로 지금까지 하고 있죠. 우리 학술대회도 그랬고, 또 전주에 대한 역사 연구도 그렇고, 전 근대에 많이 머물러 있죠. 조선시대까지. 주로 조선시대가 많이 연구가 돼 있고, 이제 전주가 대표하는 것이 또 조선시대고, 요즘 후백제에 대한 관심이 일어서 이제 그에 관한 연구들도 진전되고 있지만, 근데 지금 전주가 불모지가 근현대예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이후에 역사에 대해서는 별 연구들이 없고 관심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온전하게 되려면 근현대 쪽이 좀 받쳐줘야지 저 선사에서 어떤 그 근현대까지 쫙 이어지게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끊겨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근대 연구의 첫 발을 좀 디딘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이제 조선시대까지의 전통이 무너지면서 뭔가 이제 새로운 사회가 도래하는데, 그걸 우리가 이제 근대라고 합니다만은, 그때 전주는 어떻게 살았을까? 전주 사람들은 전주는 어떤 변화를 겪었고, 이런 것들도 현재의 전주를 이해하고 또 하나의 체계화를 위해서는 연구가 돼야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생각할 땐 전주는 좌익이나 이런 게 굉장히 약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돌아가신 작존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말 들으면 굉장히 활발했다고 그러고, 또 그런 조짐들이 그런 것들이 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연구가 돼야지 정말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이 동네가 잘 사는 동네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일본의 유학도 많이 갔을 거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신사상들을 가지고 들어오면서 뭔가 좀 이 동네에 그럴 개연성은 충분히 있죠. 근데 연구들이 안 돼 있으니까 정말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전주를 이제 온전하게 제대로 보려면 뭔가 이제 근대화된 사회에서 전주는 또 어땠는지, 예? 이런 것들이 좀 힘들지만 앞으로 규명이 돼야 한다고 봐요. 전주에 특별하게 무슨 시발점이 있었던 것은 아니고, 뭐 조선시대도 하고 또 고려시대도 하고 그랬는데, 대체로 조선시대에 관한 아무래도 그쪽에 대한 그 관심들이 더 높았고 또 학술대회도 그랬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지역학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떤 하나하나를 체계적으로 어떤 큰 틀 하에서 움직인다기보다는 이제 비어있고 지금 시급하고 해야 할 것들을 하나씩 찾아서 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이제 맞춰져서 대략적인 어떤 그림들이 나오고, 현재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할 겁니다. 근데 근대 이후는 이제 그런 것조차도 지금 안 돼 있는, 시작 자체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 이제 그 시작을 하려고 한다는 거죠. 이제 크게 보면 좀 지역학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많이 발전을 하긴 했습니다만, 어떤 이제 학문적인 그 완성도 이 점에서는 아직은 부족하다 보거든요. 이제 전주가 그 지역학 출발 자체가 그렇게 늦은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어떤 이제 규모, 어떤 전주학의 어떤 그런 면에서는 좀 약하다고 봐야죠. 지금도 그렇고 나름대로 좀 하고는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어떤 좀 질서가 있고 체계가 서 있고 그렇게까지는 지금 안 돼 있는 점들이 있는 거죠. 그런 면들이. 근본적으로 이제 지역학의 학문으로서의 어떤 완성도를 높이는 것은 전주학만의 숙제는 아니고 지역학이 전체적으로 풀어갈 숙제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지금 지방화 시대에 지역의 어떤 역사와 문화, 지역의 정체성 이런 것들이 지금 필요한 시대에 지금 우리가 접어들다 보니까 또 전주학은 이제 전주학으로서의 어떤 부족한 점들을 또 우리가 자체적으로 이것은 또 극복해 나갈 거고, 지금 지역학이 없는 경우는 전북학밖에 없어요. 근데 무슨 이제 뭐 얘기들을 들어보면 뭔가 전라북도에서도 전북학을 출범시킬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가까이 전남하고만 비교를 해도 그 후학들이나 이제 그 전공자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좀 부족하다고 봐야죠. 뭐 예를 들면 우리 이제 역사를 하는 전공을 봐도 어느 시대나 어느 전공은 우리 지역에는 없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것들이 그래도 전공자들이 다 갖춰져야지만이 또 그쪽에 연구도 활발히 되는 거고, 지금 근대만 해도 그러잖아요. 근대 쪽만 해도 우리 지역에 이제 정통으로 근대사를 전공하고 이런 그 전공자들이 좀 드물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당연히 연구자의 부족도 있을 거고, 그것은 이제 도세하고 관련이 될 텐데, 그런 면들이 이제 어떤 지역학에 대한 어떤 좀 부족 내지 이런 결과를 이제 만들어냈지만, 그와 함께 또 나름의 또 그러면 그걸 극복하려는 노력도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 지방화 시대에 이제 지역학을 않고 그러면은 이게 뭐 괜찮은가요? 안 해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는 않거든요. 이게 지역 단위로 움직여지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제 지역이 경쟁력을 갖춰야 되는 시군들이 이렇게 되니까 요즘 대표적으로는 제주도가 굉장히 활발한 것 같아요. 제주도가 원래 이제 섬이다 보니까 지역학이 좀 앞섰던 곳인데, 그러니까 안동학만 해도 전주학하고 비슷하게 출범했죠.
그래서 근데 지금은 예산이 전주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지역학 전주학센터를 만들어서 전주가 하고자 하는 일들, 지금 필요로 되어지는 거, 이런 것들을 총괄해서 하나의 그 헤드쿼터 같은 역할을 하면 되는 거죠. 중심으로서 지역 연구자들이 있으니까 연구자들을 결집시키고 그걸 전주학을 좀 이렇게 주도해 나가고 네트워크 시켜 나간다고 그럴까, 이렇게 됐으면 좋겠지만, 전주가 이제 전통문화 도시로 이렇게 계속해서 가고 문화를 이제 버리고 갈 수 있는 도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전주시의 경우에도 이전에 머물지 말고 현재의 상황을 잘 봐서 그에 걸맞는 역사박물관이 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원을 해야지. 우선 지금 과거제도 특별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조선시대 과거제도라는 것은 조선을 움직이는 이제 그 중심축이 되는 제도니까, 과거제도를 봄으로써 무슨 과거제도 자체에 대한 이해도 있지만 조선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였는가, 예를 든다면 뭐 과거시험 응시자격의 문과의 경우에는 제가 한 두 번 결혼한 여자들은 그 손자까지도 자격을 주지 않습니다. 예, 서자들은 아예 그냥 자자손손, 경국대전 법에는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과거제도를 통해서 조선이라는 사회를 읽어볼 수도 있고, 전시되고 있는 것들은 뭐 대표적으로 이제 과거 시험지, 이제 답안지, 지금하고 좀 다르니까 답안지에다가 사주를 써야 하거든요. 그리고 내 나이도 써야 되고, 내가 본이 어디고 거주지가 어딘가도 써야 되고, 이제 그걸 시권이라 하거든요. 시험 답안지. 이걸 통해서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또 이번엔 특별히 이제 고려시대 홍패도 지금 전시를 하고 있어요. 홍패는 과거 급제증입니다. 고려시대 홍패는 몇 점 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오래된 게 국보고, 그리고 나머지들이 대체로 보물이죠. 과거제도와 어떤 관직 진출, 그 전주를 조선왕조의 발상지라고 하면서 뭔가 조선 후기로 가면서 이렇게 성역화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고, 사실 오목대 이목대 얘기도 조선 후기에 이제 나오는 그런 얘기들인데, 학술대회를 20회를 했고 총서가 나온 것도 지금 30책이 넘습니다. 그래서 전주에 대한 어떤 연구 그리고 콘텐츠 이런 부분들을 좀 풍부하게 했다. 그 점에서는 아마 이제 우리가 예산이나 어떤 기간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나름의 상당한 성과가 있었다고 저 스스로는 생각을 하고요. 향후 과제는 이제 뭔가 전주학 연구기관이 들어서고 그걸 중심으로 박물관도 역할을 하면서 지역학을 꾸준히 발전시켜 나가고, 시대가 그 필요로 하니까 그렇게 하고, 또 박물관으로서의 고유의 어떤 전시와 어떤 교육의 기능들도 또 유물들을 관리를 하고 보존해야 하니까 이런 것들을 전주가 어떤 전통문화 도시로 성장한 것에 걸맞는 그런 위상을 가지고 박물관이 앞으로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